뭐야, 생각보다 되게 잘 해놨는데? 아, 뭐야.
괜찮죠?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잘 해놨는데? 이 자식. 근데 이거 소풍이가 한 거 맞아요, 다?
<clears throat> 여기 MVS랑.
<laughs> 아, 소풍이가 한 게 아니라 이거 소풍이의 팝업 스토어를 찾아보겠습니다. 커플 천혜라고? 커플이라도 있어야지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지. 어? 아, 안녕하세요. 누군가가 나를 불렀는데 누구시지? 실수인가? 어씨. 아니, 건너야 되는데. 제발, 서새봄. 아, 수목님이신가요?
네.
아, 못 알아뵀어요.
이거 모자 쓰고 있어.
안녕하세요.
아, 이 방송 보고 있는데 여기 내리는 것 같아서 모시러 왔어요.
아, 네, 맞아요. 제가 여기까지 이러고 오고 소풍이는 알까요?
소풍님 크록스 신고 왔는데.
크록스요? 걔를 나타내는 아이템이에요. <laughs> 너네 되게 힙해. 아, 이거, 아, 진짜야? 뭐야, 생각보다 되게 잘 해놨는데? 아, 뭐야.
괜찮죠?
네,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잘 해놨는데요? 요망하게 지가 가운데 있네? 지가 메인이야? 노래도 제일 못하는 게?
Got me feeling you, 너도 말해줄래? 누가 내게 말하던 남들과는 달라 너. Maybe I could be the one.
뭐야?
날 믿어봐 한번. I'm looking for just one. Maybe I could be the one. Oh baby, 예민하대 나 lately. 너 없이는 매일매일이 yeah.
와, 우와, 아, 뭐야, 되게 크게 해놨다. 와, 아, 되게 잘 해놨다.
여기 세워진 거울도 있어요.
아, 거울도 있다고요? <laughs> 와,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잘 해놨네요. 와, 이거 뭐예요? 콘서트? 아, 이거, 누가 보면 콘서트 하는 줄 알겠어.
이 팝업 포스터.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잘 해놨는데, 이 자식. 근데 이거 소풍이가 한 거 맞아요, 다?
<clears throat> 여기 MVS.
<laughs> 소풍이가 한 게 아니라 이거 그냥 해준 거 아니야? 해달라고 해서? 소풍님이 즐겼다면 붕붕이들도 즐겁답니다. 와, 이 사람 진짜 찐팬인데? 소풍이 이거 보고 울겠는데요?
소풍님이 쓰고 가신 거.
아, 이거 소풍이 글씨체예요?
보존해놨어요. 네.
아니, 치수보다 글씨가 못생겼네? 붕붕스들, 붕붕스들 와줘서 고마워. 항상 행복하길 바래. 사랑한단다. 와, 글씨 진짜 못생겼다. <gasps> 어떡해, 너무 귀여워. 너무 잘 해놨다. 감동이다. 와, 이거 티몽님이구나. 이게 소붕이 팬 붕붕이들이고 이게 나츠키님 건가요? 아니, 이거 너무 잘 해놨다, 진짜. 생각보다 되게 잘 해놔서 소풍이가 노력한 게 느껴지지 않고. <laughs> 와, 이런 거구나.
헉, 만져봐도 되는 거예요?
네.
아, 이런 재질이구나.
이게 소풍님이거든요.
아, 소풍이 귀여워. 이건 뭐예요?
포토카드.
아, 포토카드. 내 고양이 왜 뺏어가는데? 세상에, 세상에. 아, 귀여워. 아니, 진짜 여기 팀은 특이한 게 초록색 계열의 친구를 한 명 찾기도 힘든데 두 명이나 초록색 계열이야. 와, 한해랑 나츠키 왔다 갔을 거예요? 자기 걸 이렇게 진짜 보고 싶을 것 같아. 나라면. 이게 진짜 귀엽다. 이거. 한양이 이거 만들고 싶다. 이거는 뭐예요?
이건 이제 안딱.
아, 안경 닦기.
네, 컵도 있어요.
컵도 있고. 아, 진짜 잘했다. 소봉이가 많이 관여했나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조금 오면서 피곤해서 힘들었는데 막상 보니까 갑자기 tension up됐어요, 저.
네.
어쩐데 나의 새 사인.
멋있어요.
2025년?
네.
이렇게 어때? 어이없게도 잘 되는 놈 하나. <laughs> 저 이렇게 할래요.
아, 근데 괜찮은데요? 이거 제가 해서 나중에 보내드릴게요, 소풍님.
아, 네. 만디님이셔? 아, 만디님이셔? 되게 하찮은 만디님 오크 나왔어. 만크. 아씨, 뭐야. 제일 못생긴 거 나왔잖아. 못생긴 만디님 갖고 있을게요. 여기가 아마 마플샵 그건가 봐. 귀여워. 진짜 부럽다. 소풍이 성공했네. 자, 그러면은 뭘 사볼까나? 이 시리즈를 하나씩 다 사는 게 어떨까? 열쇠고리도 하나씩, 네, 이거 다 하나씩 그냥 주세요. 이거랑 결국에 다 살 것 같은데? <laughs> 봄고티에 소풍이 거 보내주는 거 개박했지?
나 썼어요.
소풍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소풍아 많이 샀다.
원래 한 번 들리신다고 해서.
실수 맞아요?
네.
왜 이렇게 인싸같이 생겼어요? 믿음이 안 가는데?
음? <laughs> 사실 이제 가봐야 될 시간이 있어요. 약속 때문에.
어디 가요?
<laughs> 여자친구 데리러.
네?
여자친구 데리러? 죽이시오.
천에.